고모 봐라. 어?
<laughs>
어디 갔고? 어디 갔고? 어? 어? 밥? 다 빨리 무슨 밥이오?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안 돼. 어, 뜨거, 뜨거.
또 맨밥 먹으려고.
딱? 없지?
한숨은.
이제 그만. 아, 밥 그만 먹어, 이제.
잠 오네.
응, 잠이 와서. 네네 하지.
지인아 잘 자.
고모 안녕.
잘 자, 고모 안녕. 빠빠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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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이.
안 돼, 이제. 이제 그만.